상식의 흐름을 다 센서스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 건 더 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압박으로 인하여 중동의 평화가 다시 찾아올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가자 평화 구상 1단계 합의를 했는데요. 항상 이런 소식만 전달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내용 좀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지 시간으로 10월 8일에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가자지구 전쟁 휴전 1단계 합의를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밝히길 이는 강력하고 지속적이며 영구적인 평화를 향한 첫 단계로서 모든 인질이 곧 석방될 것이고 이스라엘은 합의된 선까지 군대를 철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9월 29일에 2년간 이어진 가자지구 전쟁을 끝내기 위해 72시간 내 모든 인질 석방, 이스라엘의 단계적 철군, 가자지구 전후 통치 체제 등을 담은 가자 평화 구상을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했는데요. 1, 2주 만에 양측의 합의까지 받아내는데 성공한 것입니다. 이번 합의는 2년여간 이어져온 전쟁을 드디어 종식시킬 계기를 마련했다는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가 서명을 하고 나면 하마스가 억류하고 있는 이스라엘 인질 20명이 석방될 것이고요. 이스라엘군도 현재 가자지구 내에서 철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이스라엘군 일부 군부대들은 재배치할 준비를 끝낸 상태이기도 하죠. 미국 CBS 뉴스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철수는 서명 후 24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이고요. 이스라엘군 철수 이후 72시간 동안 하마스의 인질 석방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말로는 10월 13일과 14일 사이에 인질이 석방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분명 이번 합의는 지난 2년 동안 이어져온 전쟁을 종식시킬 계기를 마련했다는 의의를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자지구의 구체적인 평화 보장안이 없다는 점과 앞으로 하마스의 무장해제와 이스라엘군의 철수 범위, 가자지구 통치 계획 등 쟁점에 대한 세부 합의와 구체적인 실천 여부가 합의는 되지 않아서 좀 더 대화가 필요해 보입니다. 다들 걱정하고 있는 부분은 다름 아닌 하마스의 무장해제 관련인데요. 이번 1차 휴전 합의에는 하마스의 무장해제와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하마스의 무장해제와 관련된 내용은 하마스 내에서도 논쟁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1차 휴전 합의가 되어도 2차 휴전 합의가 결렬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하마스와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스라엘은 하마스에 억류된 인질들의 안전한 귀환을 전쟁의 최우선 목표로 잡고 있었습니다. 현재 하마스가 잡아가고 석방을 안 시킨 인질 48명 중 생존자는 총 20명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스라엘은 이 인질 구출을 하기 위해서 광범위하게 하마스에 대한 공격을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가자지구 전쟁은 분명 하마스의 선공으로 시작된 것이지만요. 이스라엘의 보복 공격이 너무나도 무자비하여 민간인에 대한 공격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카타르까지 공격하는 희대의 실수를 저질러버리는 바람에 결국 서방 세계의 압박을 받게 되었죠. 이란까지는 이해를 해도 카타르는 분명 친서방 국가거든요. 이렇다 보니 전세계 156개국이 팔레스타인을 국가로 인정하는 역효과를 낳게 되어버렸습니다. 이렇다 보니 이스라엘은 더더욱 외교적으로 고립을 하게 되어버렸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걸 기회로 보고 이스라엘을 더욱 압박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이번 가자 평화 구상은 이스라엘에게 전한 마지막 경고였죠. 이거 합의하지 않으면 더 이상 도와줄 수 없다는 메시지를 정확히 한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의 전비를 미국이 어느 정도 지원해주고 있었던 것을 감안한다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뒤로 물릴 수 없는 상황이었을 겁니다. 결국 이스라엘도 합의를 하였는데요. 하마스에 대한 압박도 이어서 했습니다. 이러한 합의를 발표하기 전에 트럼프 대통령은 가자지구를 지옥으로 만들기 전에 휴전 합의를 하라는 압박을 했는데 이게 먹혀든 것입니다. 그 외에도 하마스는 이스라엘의 공격에 사실상 제대로 된 반격을 하지 못하고 있던 데다가 인도적 지원마저 끊겨서 완전히 고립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미국까지 공격하겠다고 으르렁거리니 협의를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죠. 그래서 아마도 2차 휴전 합의도 어느 정도 진통은 있겠지만요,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휴전 압박을 이어나가면 어느 정도 결실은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시각에 반대하는 쪽도 분명히 있습니다. 가자지구 통치 구조개혁과 하마스의 비무장화가 실현 가능성이 적기에 결국 종전이 안 될 것이다라고 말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평화 구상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개혁 프로그램을 수립하고 다른 국가 정상들이 참여하는 평화위원회가 가자지구를 임시 통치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하마스가 가자지구 내 모든 군사시설을 파괴하고 정치에 관여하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걸 가만히 용인하지 않을 것이란 말이 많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마스의 무장해제에도 하마스가 꽤나 미온적인데요. 이렇다 보니 계속해서 충돌이 일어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죠. 무엇보다도 하마스 내부에서는 지금 극심한 갈등이 폭발 직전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휴전 합의로 인해 조직 내 권력 구도가 크게 흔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마스의 정치 지도부는 국제사회의 압박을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의 협상을 통해 인도적 지원을 확보하고 가자지구의 재건을 추진하는 것이 생존의 길이라고 보고 있죠. 실제로 하마스 정치국의 몇몇 인사들은 카타르와 튀르키예 외교 채널을 통해 미국과의 비공식 대화 창구를 마련하고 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이들은 무기를 내려놓지 않으면 팔레스타인의 미래가 사라진다며 실용 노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반면 군사조직을 이끄는 강경파는 이 합의 자체를 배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이스라엘은 절대 믿을 수 없는 적이라고 주장하며 휴전은 단지 전열을 재정비하기 위한 가짜 평화일 뿐이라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하마스 내부의 군사계파를 중심으로 한 세력은 몰래 재정비를 했다는 정보도 간간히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즉 정치파가 휴전협상 테이블에서 손을 내밀고 있을 때 군사파는 땅속 터널에서 다시 총을 갈고 있는 셈입니다. 문제는 이 내부 분열이 조직 내 권력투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마스는 오랜 기간 중앙 집권적 구조를 유지했지만 전쟁이 길어지면서 지휘체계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주요 고위층들을 공습을 통해 암살했기에 가능했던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확인되진 않았지만 일부 중간급 지휘관들이 상부의 지시를 무시하고 독자적으로 무장행동을 계획하고 있다는 찌라시도 돌고 있죠. 이게 사실이라면 2차 휴전 협상은 훨씬 복잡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아무리 강력하게 압박해도 정작 하마스 내부의 군사 파벌이 이를 거부한다면 휴전 합의는 공중분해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한쪽은 현실을 인정하고 정치적으로 생존하려 하고 다른 한쪽은 끝까지 싸워야 한다며 저항의 상징으로 남고 싶어합니다. 지금의 휴전이 이 두 세력 간의 정치 갈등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많은 이들이 걱정을 하고 있기도 한데요. 만약 이 내부 균열이 더 커진다면 2차 휴전 협상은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하마스 내부의 권력투쟁과 생존 전쟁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평화라는 단어는 다시 피로 물든 현실로 돌아갈지도 모릅니다. 아마도 하마스는 결국 결론을 하나로 귀결하는 것으로 끝내겠지만요, 하마스 내의 진통도 꽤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 정확한 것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많은 사람들이 가장 흥미로워하는 부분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성과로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실제로 미국 내에서도 트럼프가 진짜 평화를 만들었다는 평가와 그의 방식은 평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 쇼였다는 상반된 의견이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도 각종 분쟁과 전쟁을 해결하는데 깊게 관여해왔습니다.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나 콩고 민주공화국과 르완다 간의 분쟁, 그리고 태국 캄보디아 분쟁까지. 이번 가자지구 휴전합의 역시 그의 중재와 강한 압박이 없었다면 성사되기 어려웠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트럼프는 특유의 직설적인 협상 스타일로 양측을 밀어붙였고 외교적 논리보다는 실질적 압력을 통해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점에서 기존의 외교 방식과는 전혀 다른 접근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성과에도 불구하고 실제 노벨 평화상 수상 가능성 그리 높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우선적으로 제도적인 측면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노벨 평화상 후보 추천은 1월 말에 마감되는데 이번 가자 평화 합의는 10월 초에 이루어졌습니다. 즉 트럼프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을 만한 업적이 기록되지 않은 것입니다. 물론 내년 후보로 추천될 가능성은 남아있지만 문제는 평화상 심사위원단의 시각이 매우 보수적이고 정치적 논란을 피하려 한다는 점입니다. 트럼프는 여전히 국내외에서 논쟁의 중심에 서 있는 인물입니다. 특히 임기 중에 벌어진 관세전쟁, 그리고 우크라이나 지원 축소 발언 등은 국제사회에서 그를 분열의 상징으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배경 때문에 평화를 상징하는 상인 노벨 평화상을 트럼프에게 수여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중재는 분명 평가받을 만한 외교적 성과입니다. 그는 기존의 미국 외교정책 틀을 깨고 거래 중심 외교라는 새로운 방식을 통해 중동의 복잡한 전쟁 구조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국제 정치 전문가들은 이번 가자 휴전이 얼마나 오래 지속되느냐에 따라 트럼프의 평가가 달라질 것이라고 분석합니다. 만약 이 휴전이 실제로 가자 지구의 완전한 안정으로 이어진다면 내년 노벨 평화상 후보 명단에는 트럼프의 이름이 반드시 오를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충분히 받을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농담 안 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멈춘 전쟁이 몇 갠데요. 받을 만하죠. 그래서 올해는 좀 무리더라도 내년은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전 세계는 현재 가자지구 휴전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들은 가자에 대한 인도주의적 구호품 제공과 재건 지원을 약속하기도 했는데요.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은 X의 모든 인질은 품위 있는 방식으로 석방돼야 하고 영구적인 휴전이 보장되어야 한다며 전쟁은 완전히 멈춰야 한다고 발언했고요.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휴전 합의를 이룬 중재국들에 감사를 표하며 영구적인 휴전을 확립해 두 국가 해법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 외에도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들이 가자지구 휴전을 굉장히 반기는 모습이었죠. 앞으로도 계속 이러한 정보들만 여러분들께 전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갈 길이 멀긴 하지만 그래도 첫 단추를 끼웠고 양측이 합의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큰 의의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가자지구 전쟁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댓글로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